안녕하세요, 규리입니다. 이거는 제가 한번 음악을 틀고 해볼게요. 이 노래 좋지 않아요? 일단 저를 확대할게요. 배경 나오면 안 되니까. 아, 제가 키우는 고양이 한 마리가 있는데요. 한번 등장시켜볼게요. 아이고, 아이고. 짠! 이름은 누룽지예요. 귀엽죠?
자두가 키우는 건 똑같네.
그리고 이 아이는 폼폼이에요. 폼폼 롱기동이에요. 안녕, 결정이들. 자, 그런데 불만 얼공은 100만 대 할게요. 제가 그땐 중학생이어서 그만뒀을 것 같아요. 이 소리가 왜 안 들리지? 이거 모르는 사람 아마도 없을 거예요. 한번 들어보세요, 이 노래. 안녕. 빠방.